네, 하지만 골키퍼 처리.
전체 팀이 쭉 압박해야 됩니다.
자, 황재원이 자, 하지만 골키퍼 처리합니다.
좋습니다.
우리가 확실히 수비적으로 볼이 첫 골을 실점만 하긴 했지만 준비는 잘하고 나왔거든요. 단지 공격적인 작업을 할 때 아직까지는 확실한 방법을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선수들이 뒤에서 볼을 돌리는 횟수가 상당히 많고 전방으로 뻗어나가서 성공하는 케이스들이 지금 없거든요.
작년에 이 오이와고 감독, 뭐 선수들은 다릅니다만 감독은 같거든요.
그렇죠?
패배를 했을 때 이제 이 전방 압박에 굉장히 애먹으면서 공격을 활로를 찾지 못하고 공을 좀 많이 빼앗겼습니다.
그렇습니다.